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최근 들어 생산자 물가지수의 하회 지표 발표와 블랙록의 기관 투자 상품의 기회가 주어진 것, 또 씨에프티씨 미국의 규제가 명확해질 것이라는 뉴스들의 호재로 인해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그리고 코인 시장은 상승 랠리에 기대를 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현 시장 관점과 미래의 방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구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를 대폭 하회한 수치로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오 퍼센트 감소, 시장 전문가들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고 내다봤었지만 크게 하회했습니다. CPI, PPI가 연일 둔화 흐름을 보이자 비트코인, 나스닥도 상승 랠리를 펼쳤습니다. 미국 씨에프티씨에서 암호화폐 규제가 거의 완료에 가깝다고 언급을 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예전부터 에스이씨에 대한 불명확한 규제가 큰 문제였는데 증권형 토큰 및 가상자산의 규제가 확실해짐에 따라 비트코인의 추세도 곧 결정될 것 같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씨에프티씨의 규제는 상품거래위원회의 역할로서 앞으로의 가상자산 관련된 이티에프나 선물거래 등 다양한 중앙화 규제 법안들이 마련되어 암호화폐가 죽느냐 사느냐에 대한 추측 및 논란도 제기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기업 블랙록이 현물 기반 프라이빗 비트코인 신탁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십일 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블록 보도에 따르면 블랙록은 성명을 통해 디지털 자산 시장이 급격한 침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술과 상품 기능을 사용해 효율적인 접근을 기관 고객에게 제공하려 한다며 일부 기관의 경우 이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공개된 블랙록의 비트코인 신탁 상품은 미국 기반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현물 비트코인 노출을 제공하는 상품이 될 예정입니다. 이더리움 testnet 골리의 지분증명 전환이 완료됐습니다. 골리는 이더리움 mainnet merge를 위해 업그레이드를 선행하는 네트워크인 세폴리아, 로즈스톤에 이은 마지막 testnet인데요. 골리의 지분증명 전환이 순조롭게 진행됨에 따라 이더리움 mainnet merge는 다음 달 십구 일 예정대로 진행될 전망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투자를 준비하셔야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코인겟은 세계 거시경제, 이슈, 차트 분석 등 모든 정보를 종합해 투자에 적용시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해드리며 무료 정보방 참여 방법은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연락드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